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어, 이 시간에는요, 어, 구약성경 레위기 칠십팔 강을 좀 더 보충을 하려고 하는데요. 먼저 본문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레위기 십 장 육 절입니다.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니라. 자, 여기 본문의 말씀은요, 죽음으로 인해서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아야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인데요. 어, 이것을 신약의 관점에서 보면은 어, 거짓 영의 예배에 동참하지 말아야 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죽음으로 인해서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는 이 말씀을 우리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이 말씀을 적용해 했을 때의 말씀은요, 거짓 예배를 믿음으로 이기고 예수님의 영의 예배를 드려야 하는 성도의 신앙을 가르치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먼저 구약적인 의미에서 살펴보면은요, 자, 레위기 십 장 육 절 말씀을 다시 보시겠습니다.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니라. 자, 하나님께서는요, 모세를 통해서 아론뿐만이 아니라 그 아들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나답, 아비후의 다른 불을 들이다가 죽는 그 죽음을 인하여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고 그렇게 명하시는데요. 여기에서 머리를 풀거나 옷을 어, 찢는 등의 이 행위는 고대의 그때 당시에 근동 지역에서 극도의 슬픔을 나타내는 그런 상징적인 행동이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특별히 예, 이 세상 것으로부터 구별된 성별이 된 제사장은요, 자기 직분을 인하여서 인정이나 혈육의 일에 매여서는 안 되었습니다. 심지어 가족, 즉 자녀랄, 자녀나 또 형제, 예, 부모가 죽는 슬픔 앞에서도요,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이 머리를 헝클어 어, 뜨리거나 또 세마포 어, 제의를, 제사장의 의복을 찢는 것은 곧 제사장 직분을 중단하거나 거부하는 의미를 갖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이는 제사장들에게 결코 용납되지 않습니다. 근본적으로 이 규례는요, 하나님의 종들, 하나님의 사역자들, 주의 일꾼들, 어, 양무리의 본이 되어야 될 사람들은 그 누구보다, 그 무엇보다 주신 직분, 그리고 그 직분을 맡기신 하나님을 사랑해야 할 것을 그 이면에서 또 모본이 되어야 함을 그리스도 은혜 안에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예, 다른 한편으로요, 어, 이는 나답과 아비후가 어, 범죄한 죄악과 연결지어서 해석을 할 수도 있는데요. 나답과 아비후는 분명 하나님께서 명하시지 않은 다른 불, 다른 불로 분향하다가, 분향하려다가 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들은 악에 대한 심판을 받은 것인데요. 이를 감안할 때 하나님의 이 명령은요, 나답과 아비후의 죄악에 대해서 연민을 갖거나 동정심을 갖지 말라는 의미로도 그렇게 이해가 될 수 있고요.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들의 죄에 동참하지 말라는 그러한 의미로도 우리가 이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신약적인 관점에서 본문의 말씀을 보려고 하는데요. 어, 그와 연결되는 말씀을 신약 성경에서 찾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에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자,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에 대해서요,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옷을 찢거나 머리를 풀지 말라고 명하신 것은요, 신약의 관점으로 보면은 거짓 영의 예배에 동참하지 말라는 그러한 의미로 우리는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거짓 영은 비진리의 영, 진리에서 벗어나게 하고 구원에서 멀어지게 하며 또 예수님을 떠나게 하는 영입니다. 이러한 예배는요, 어떠한 예배이냐 하면은요, 과거로 하면 대표적으로 이단의 예배를 들 수가 있습니다. 이단들은 진리에서 스스로 떠났기 때문에 그들 가운데는 생명이 없습니다. 죽음의 예배, 죽음을 초래하는 예배, 영적으로 시체와 같은 상태로 예배하는 것이 됩니다. 지금 이 시대로 하면은요, 이는 바로 종교다원주의 예배를 들 수 있습니다. 더블유씨씨, 더블유이에이, 엔씨씨케이, 그러니까 세계 종교 바벨탑, 종교가 하나가 되는 이것이 바로 종교다원주의인데요. 그 예배를 거짓 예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도 길이고 종교다원주의는 부처도 마호메트도 구원의 길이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거짓된 진리를 믿고요, 이를 따라 예배하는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하늘에까지 진노를 쌓아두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후의 심판 때 그 진노를 쏟아부어서 멸해버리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죄악으로부터 속히 떠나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거기에서 그 거짓된 무리에서 더블유씨씨, 엔씨씨케이, 더블유이에이 그 거짓된 예, 혼합주의 그 죄악 속으로부터 속히 거기서 빠져나와야 할 것을 말씀합니다. 그 거짓된 예배에 미혹되지 말고요, 이를 철저히 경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 외에는 구원자가 없습니다. 천하 인간의 다른 구원 얻을 만한 이름을 우리에게는 예수님 외에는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습니다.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성상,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외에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외에는 다른 모든 것은 다 거짓입니다.
어떤 종교가 생명을 줄 수 있습니까? 예수님 외에는 영원한 생명을 주신 일이 없습니다. 바로 그래서 그러한 의미에서 예수님만이 길이요, 예수님만이 진리요, 예수님만이 영원한 생명이라는 것을 굳게 붙들고 우리는 십자가의 복음을 목숨을 내놓고 이 시대에 땅끝까지 이 십자가의 참된 복음을 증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요한계시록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겠습니다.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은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그들이 거룩한 성을 마흔두 달 동안 짓밟으리라. 자, 영과 진리의 성령님과 진리의 말씀의 예배를 드리는 자들을 찾아 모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주 예수님이십니다. 세상에 오신 주 예수님. 이분은 종말 재림 때 성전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과 성전 바깥 마당에 있는 자들을 철저히 분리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성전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성령과 진리의 예배자들은 구원을 하시지만 성전 바깥 마당에서 우상과 겸하여 제사하는 자, 예배를 더럽히고 예배를 짓밟는 자들은 철저히 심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깨닫고 참 예배자로, 신실한 예배자로 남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약, 제약된 예배, 거짓 예배, 거짓 영의 예배의 자리는 절대로 동참해서는 안 되고요. 가까이 해서도 안 될 줄로 압니다. 이 진리, 이 신앙을 마지막 날까지 우리 주 예수님 재림할 때까지, 개인적으로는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철통같이 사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이제 본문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 삶 속에 적용을 했을 때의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인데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자, 나답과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이었는데요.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찔라, 찢지 말라 하신 것은요, 이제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적용을 했을 때 성도가 거짓 예배를 믿음으로 승리하고 이기고 예수님의 성령의 예배를 그리스도의 영으로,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예배를 드려야 함을 뜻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를 가장 뚜렷하게 보여주는 말씀이 바로 어, 방금 말씀드렸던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들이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야 함을 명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 세대라는 것은 공중권세 잡은 사단이 지배하고 마귀의 영향을 받는 이 세상의 모습을 뜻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 세대의 특징은요, 사망 권세가 왕노릇함에 있습니다. 삶으로는 제약과 불의를 따르게 합니다. 이 세대는 또한 예배까지도 왜곡을 시킵니다. 그리고 비진리로 혼탁게 하고요. 영적 예배가 아닌 거짓 영의 예배로 예배를 왜곡시키고 있습니다. 그것이 종교 다원주의, 더블유씨씨, 더블유이에이, 엔씨씨케이 이런 새로운 세계로 간다고 하는 종교 통합이 바로 거짓 영의 예배로 예배를 왜곡시키는 그러한 무리들입니다. 성도들은 이를 구별하고 예수님의 예배, 성령님의 예배, 참 영의 예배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를 드리기에 마땅히 힘쓰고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에 대해서 슬퍼하거나 애곡하지 말아야 하듯이요, 사망 권세 아래에 속한 어떤 예배에 대해서도 연민을 갖거나 본받지 말아야 합니다. 오직 말씀과 성령으로, 말씀과 기도와 찬양, 이 성령으로 드리는 예배에만 온 영을 다하고 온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다시 재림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삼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대난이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고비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모든 존귀와 영광과 감사와 찬송을 우리 성삼위 일체 우리 하나님께만 돌립니다. 감사합니다.